완성! 어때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 Thank you.
가영이와 함께하는 한강. 예! 자, 이제 한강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출발!
2층 올라와, 2층 올라와.
맥주. 오케이. Get. 칫솔 get. 자, 맥주도 샀어요. 사이다 자몽.
이제 어디 가죠? 너들 아일랜드.
너도 아일랜드. 이다.
Hi.
아이. 저희는 어디 가고 있죠?
너들
Deep beer.
and 치킨.
Yes. <laughs> 커피 좋아요.
야.
<laughs> Of course. Yeah.
지금 시간도 말해줘.
지금은 11시 49분. 예. 오랜만에 가영이를 만났어요.
너무 좋아요.
아, 브이로그 어렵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야, 진짜 어려워. 근데 막 찍다 보면 엄청 분량이 채워져 있어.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너 봤잖아.
아, 보다 말았어.
어?
<laughs> 미안해.
저기요.
아, 보다 자버렸어.
자, 죄송합니다. 올리세요. 사과 영상.
미안하다.
<laughs> 아니, 왜 안 보셨죠?
미안하다. 아, 보다 잤어요.
아, 아니, 그 이후에 보셨을 수도 있잖아요.
아, 내일 같이 볼까?
아, 잠깐만요.
내 아이패드로 같이 볼까?
아, 잠깐만요.
어. 아, 이따 보자, 이따가.
김가영 씨.
어때?
이렇게, 아, 어, 나도 깜빡.
응. 너 내 거 다 봤냐?
<laughs>
<laughs> 어이없네.
아니, 내 거 보다가 야, 내가 그때 바빴어. 야, 너 하는지 몰랐지. 일단 구독은 했어, 가영아.
어, 구독자면 늘었다.
<laughs>
Thank you. 49명. 야, 너 구독자 많더라?
49명이야?
어, 너 몇 명이야?
49명이야? 야, 나 20명밖에 안 될걸? 20명 안 돼. 아니, 근데 너 친구들 아니야, 다? 80명?
맞아.
아니, 근데 나 친구들 없나 봐. 20명밖에 안 돼.
아이, 올릴 거야.
내 친구들 다 어디 갔냐고! 제 친구들 구합니다. 여러분, 저희 친구 어디 있나요? <laughs> 빨리 지은이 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아, 못하겠다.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알림 설정.
애들은 다 구독은 했어? 애들한테 구독 다 해달라 해.
몰라.
야, 걔네들만 해도 9명이야.
야, 애들. 아, 8명이지.
아, 너 빼고?
어.
어.
<laughs> 8명에다가.
<laughs> 난 했어. 어, 난 했어.
몰라. 일단 송승이랑 누구 했다 그랬는데?
그래?
야, 저녁에는 안 했을 것 같아.
안 했어. 아따, 날씨 좋고.
자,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러분.
네.
그림이 이렇게 더 좋은데? 일로 와봐.
이렇게?
응.
아.
훨씬 깔끔하다, 야. 한강 가는 길 너무 좋아요.
야, 우리 서울 안 와봤다는데 와서 <laughs> 그렇게 오자고 했던.
<laughs> 서울 깨기 성공!
어, 서울 깨기.
서울 깨기 성공! <laughs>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한강이 보여야 돼요. 노들섬. 밤에 한강이란. 자, 여긴 어디죠?
<laughs> 모델 아일랜드!
<laughs> 예! 예! 봐봐.
아, 저기!
자, 노들섬이야. 저도요.
추워요. 너무 맛있게 먹었지만 추워요.
네, 집에 돌아갑니다. 와, 한강이다. 자. <laughs> 잘 가, 가영아.
자, 오늘도 월요일 화이팅 해볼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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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네. 어? 야, 일요일마다, 월요일마다.
<laughs> 너 월요일마다 힘들 텐데?
아,
괜찮겠어? 이거 커버 가능?
안 돼.
지금 가져가. 12시 반.
응, 12시 반에 올게.
잘 갔다 와. 누워있으면 이렇게 건물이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어떤지 저 왔습니다. 자전거를 타기 위해 준비가 끝났습니다. 따릉이를 예약하고 오늘의 주요 바지를 입었습니다. 자전거 타려고 양말을 넣었어요.
무슨 조합인지.